자, 집합 단원의 중단원 학습 점검 1번 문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다음 중 집합을 말한 학생을 모두 고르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먼저 집합이라는 것의 정확한 뜻을 알아야겠죠. 우리 교과서 160쪽에 보면 집합 그리고 집합에 관한 여러 가지 개념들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어떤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대상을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대상을 명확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 대상들을 어떤 모아둔 것을 무엇이라고 한다? 집합이라고 한다 하는 겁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어떤 대상들을 모아둔 것이어야 되고, 두 번째, 그 대상들이 누가 생각해도 분명할 때, 분명하게 정할 수 있을 때 그것을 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집합은 일반적으로 중괄호로 이렇게 열어서 이 안에 이제 들어가는 것들을 각각 그 대상들을 컴마로 이제 구별하면서 넣어주죠. 이때 그 대상 하나하나를 또 뭐라고 한다? 이 집합의 원소라고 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이 한번 교과서 문제를 보면은 다음 중 집합을 말한 학생을 모두 고르시오라고 했는데, 자, 1번 보면은 1보다 작은 자연수라고 해서 이 대상은 매우 분명하죠. 누가 생각해도 5는 이 자연수의 모임에 들어가는 게 맞고, 1보다 작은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5는 안 들어가죠. 이 집합에 분명히 안 들어가는 게 맞고, 또는 이제 뭐, 그러니까 사실은 이 집합은 원소가 없는 집합인데, 그러나 무엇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가 명확하죠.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것은 집합이 맞습니다. 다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공집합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서진, 농구를 잘하는 학생의 모임이라고 했는데, 자, 이것은 대상이 분명하다라고 할 수 없죠. 누가 생각하기에는 뭐 국가대표 정도는 되어야 농구를 잘한다라고 할 수도 있겠고, 또 누구는 농구 규칙만 알아도 농구를 잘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고, 이제 조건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집합이 아닙니다. 수지의 예시 역시 작은 수의 모임이라고 했는데 이 작다가 정확한 기준이 없죠. 그래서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누구는 1만 작다고 생각할 거고, 누구는 뭐 1000, 1만 정도 되는 수도 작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기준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모임은 집합이 될 수 없습니다. 자, 날개가 있는 동물의 모임이라고 했는데 누가 생각해도 날개가 있다라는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분명히 이 집합을 A라고 했을 때 뭐 사자는 확실히 이 집합에 누가 생각해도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뭐 까치 이런 새들은 누가 생각해도 날개가 있는 동물이죠. 그래서 대상이 분명하기 때문에 지은, 태호 이 두 학생의 이제 모임이 집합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이제 집합 A, B가 나와 있는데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 풀 겸 해서 집합과 그리고 그 집합에 포함된 여러 가지 속하는 여러 가지 원소를 표현하는 방법 한번 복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집합을 표현하는 방법에는 이렇게 중괄호로 표시해주고 안에 원소를 하나하나 넣어주는 원소 나열법이라는 게 있고, 또 이제 조건 제시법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이와 같이 두 개 이상의 집합에 대해서 문제를 여러 가지를 풀어야 되는 경우에는 웬만하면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금 있는 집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를 하면은 일단 집합 A 하나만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자, 이랬을 때 이 하나하나를 이 집합 A에 이제 속하는 무엇이라고 하더라? 집합 A의 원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 1은 A에 이제 속하는 원소가 맞죠. 그럴 때 이제 1은 A에 속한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삼지창으로 표현해 줍니다. 원소라는 뜻입니다. 자, 하지만 4 같은 숫자는 지금 이 현재 집합에 포함되지 않죠. 속하지 않죠. 그래서 속하지 않는다라는 뜻은 속하는 기호에다가 이렇게 막대기를 그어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원소가 아니라 이 집합 안에 포함되는 어떤 집합, 또 다른 집합을 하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과 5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은 지금 이 A 안에 포함되는 새로운 집합, 즉 하나의 A의 부분 집합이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 집합은 A에 포함된다라는 뜻으로 이러한 기호를 씁니다. 자, 이때 원소가 어떤 집합에 속할 때에는 삼지창까지 생긴 이 기호를 쓴다는 것, 그리고 집합이 어떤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될 때는 아까랑 좀 다른 기호를 쓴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집합이 집합에 포함될 때, 자, 이를 부분 집합이라 하고 이제 기호는 저렇게 표현한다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포함되지 않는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1 그리고 2. 자, 이러한 집합은 1은 A에 속하지만 2가 잘 보면 A에 속하지 않죠. 그래서 지금 만든 집합은 이렇게 생겼죠. 그거는 집합 A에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부분 집합에 대해서는 두 가지 중요한 개념이 있었죠. 첫 번째, 모든 집합은 무엇을 반드시 부분 집합으로 갖는다. 공집합을 반드시 부분 집합으로 갖습니다. 집합 A가 어떻게 생겼든지 간에 항상 아무것도 없는 집합은 A에 포함된다라는 것을 직관적으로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이러한 집합 자기 자신 역시 원래 집합 자기 자신에 포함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면 1번 2는 A에 속하지 않는다. 즉 원소가 아니다. 맞는 말이죠. 2번 아까 얘기했다시피 공집합, 아무 원소도 가지지 않는 공집합은 모든 집합에 있어서 부분집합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디귿 마이너스 3, 1, 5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은 사실 A 자기 자신이죠. 그래서 A 자기 자신은 항상 자기 자신의 부분집합이 되기 때문에 맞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리을을 보시면 1과 5를 원소로 가지는 부분집합은 지금 잘 보면은 B 역시 원소 1과 5를 가지고 있으니까 B 안에 들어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부분집합이 집합에 포함될 경우에는 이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표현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원소 기호 표현이 틀렸기 때문에 리을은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미음, 비읍 정도는 다시 한번 여러분이 영상을 멈추고 설명을 들어보시길 바라고, 이제 그 영상을 멈추고 스스로 풀어봤다면 다시 한번 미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음은 틀렸습니다. 틀린 이유가 리을하고 똑같이 4가 A에 들어가긴 하지만 왼쪽에 있는 건 분명히 원소죠. 자, 원소가 집합 안에 들어가는 것을 표현할 때에는 원소는 4는 집합 B에 속한다라고 표현하고 기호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삼지창처럼 생긴 원소 기호를 써야 되죠. 그래서 기호 때문에 틀린 예시가 되겠고 비읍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부분 집합이 맞고 그리고 부분 집합 기호도 올바르게 잘 적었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 강조하는 거는 그런 겁니다. 똑같이 속하더라도 또는 포함되더라도 기호를 잘못 쓰면은 그게 이제 틀린 말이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3번 문제. 8 이하의 자연수를 모두 모아둔 전체 집합 U에 대해서 두 개의 집합을 생각하자. 그때 다음을 구하여라 하는 문제입니다. 자, 두 개의 집합에 대해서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을 따로 구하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구해볼 텐데, 자, 그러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은 항상 전체 집합은 네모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고, 집합 AB가 뭐 이제 서로소인지 어떤지 전혀 알 수 없을 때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교집합과 그리고 이제 이러한 차집합 부분이 모두 살아있도록 영역을 그립니다. 자, 그리고 어느 부분부터 채워나가느냐, 항상 교집합부터 원소를 파악을 해나면서 안에서부터 바깥쪽으로 향하면서 이제 원소를 채워주면 됩니다. 이제 A와 B의 교집합을 보면은 공통된 원소가 2하고 3, 그리고 2하고 3. 자, 2, 3이 집합 AB의 공통된 원소이기 때문에 여기 교집합 부분에 이제 원소 2, 3을 먼저 채울 수가 있죠. 자, 요것도 교집합이 무슨 뜻인지 복습 한번 하려면, 자, A와 B의 합집합.
합집합이라는 것은 뭐였냐면 복습을 한번 해보면, 자, A와 B가 이렇게 있을 때 A에 속하는 부분 그리고 B에 속하는 부분을 모두 색칠을 했을 때 이 색칠의 부분을 모두 합한 영역, 이만큼을 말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집합이라는 것은 기호로는 합집합 기호를 엎어놓은 이러한 모양을 쓰고, 자, A에 속하는 부분을 이제 체크를 하고 B에 속하는 부분을 체크를 했을 때 체크가 서로 교차된 부분, 즉 이 부분을 A와 B의 교집합 영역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A와 B의 차집합이라는 것은 A 차집합 B라는 것은 말 그대로 A 원소에서 B 원소에 해당하는 부분을 뺀 부분이죠. 그래서 A 전체에서 여기 B에 해당하는 부분을 빼고 남은 나머지 부분, 여기가 이제 A 차집합 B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A의 여집합이라는 것은 이때 여자는 나머지 여자라고 했죠. 그래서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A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제 A의 여집합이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원소를 한번 채워보도록 할 텐데, 일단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 2, 3은 알아냈으니까 여기 1하고 6은 어디에? A 차집합 B 부분에 들어가겠죠. 마찬가지로 5와 7은 여기 들어갈 거고, 자, 이로써 A와 B의 합집합 원소가 다 나왔으니까 전체 집합 1, 2, 3, 4, 5, 6, 7, 8에서 이런 녀석들을 빼고 남은 나머지는, 즉 4하고 8은 이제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 부분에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이러면 한눈에 모든 상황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4개 문제를 한꺼번에 풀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개 이상의 집합에 대해서 뭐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여집합 이런 것을 한꺼번에 물어본다. 그러면 지금 주어진 상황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라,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 답은 여기 적혀있는 그대로가 나옵니다. 그냥 골라내면 되는 거라서 이제 기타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부분집합의 개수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개념 한 두 가지 정도를 먼저 복습을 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보면은 서로소라는 표현이 나와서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두 집합이 자, 서로소라는 것은 A와 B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다. 즉 A와 B의 공통된 원소가 없다라는 뜻이죠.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면은 이와 같은 상황이 될 겁니다. 지금 이와 같은 상황에서는 A와 B의 공통된 원소가 없어서 교집합이 공집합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집합 A에 예를 들어서 뭐 원소 개수가 M개라고 했을 때 부분 집합을 모두 구하여라 하는 문제가 교과서 예제에 있었고, 그리고 개수를 구하는 것도 우리가 164쪽에서 복습을 했습니다. 근데 부분 집합 개수 공식이 있다고 했었죠. 부분 집합의 공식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몇 제곱이냐? 이 A의 원소 개수를 지수로 갖는 이제 이것이 집합 A의 부분 집합 개수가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집합 A가 뭐 1, 2, 3 이렇게 원소 개수가 3개다. 그러면은 A의 원소 개수는 3개라고 할 수 있고, A의 모든 부분 집합은 부분 집합 이런 거죠. 이 안에 들어가는 모든 집합이죠. 공집합, 그리고 1, 2, 뭐 2, 3, 뭐 1, 2, 3 이런 것들이죠. 근데 이거 다 세면은 이게 몇 개가 된다? 2의 세제곱. 즉 8개가 존재한다. 그런 것을 이제 공식으로 배웠습니다. 자, 이거는 왜 이렇다고 배웠냐면 그 이유가 중요하다고 했죠. 그 이유를 이용해서 푸는 문제가 많이 나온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이거는 왜냐 하면이란 뜻인데, 얘의 부분 집합 개수가 왜 이게 되냐 하면, 자, 이것은 경우의 수로 문제를 풀었었죠. 자, 먼저 내가 어떤 부분 집합을 만들고 싶은데 이거를 빈 바구니라고 생각을 하라 했습니다. 자, 여기에 A1을 담을지 말지를 결정을 하고 A2를 담을지 말지를 결정을 하고 뭐 A3를 담을지 말지를 결정하고 이럼으로써 부분 집합이 완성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부분 집합의 개수는 내가 빈 바구니에 A1을 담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경우의 개수에다가 A2를 나의 빈 바구니에 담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 원소를 나의 빈 바구니에 담을지 말지를 결정하는 경우의 수, 이러한 경우의 수를 모두 뭐한 것이다? 곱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는 지금 이것도 결정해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결정해야 되고, 그리고 이것도 결정해야 되니까 그 모든 경우의 수를 우리 A 그리고 B 이 사건의 경우의 수는 각각의 사건의 경우의 수를 뭐 해주더라? 그리고니까 곱해주더라 라고 배웠죠. 자, 그래서 곱해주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나의 빈 바구니에 A1을 포함시킬지 말지 결정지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두 가지죠. 넣는다, 안 넣는다. 그 다음에 얘가 나의 빈 바구니에 들어갈지 말지 그 경우의 수도 2죠. 다 2죠. 그래서 이거는 결국 뭐랑 똑같다? 2를 집합의 원소 개수만큼 곱한 것과 같다 해서 이러한 공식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이 원리를 잘 알고 이제 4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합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9와 10을 모아둔 이 집합과는 서로소인 집합의 개수를 구하랬으니까 일단 집합 A의 부분 집합이니까 내가 만들고 싶은 이 바구니는 이 원소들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7, 8, 9, 10, 11 가지고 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부분 집합을 하나의 빈 바구니처럼 생각을 하세요. 내가 빈 바구니를 들고 7을 담을까 말까 8을 담을까 말까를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7은 나의 빈 바구니에 담길 수도 있고 안 담길 수도 있죠. 그 다음에 8은 8 역시 나의 빈 바구니에 담을 수도 있고 안 담을 수도 있죠. 지금 경우의 수가 두 개씩이죠, 계속. 자, 그 다음에 9와 10과는 서로소라고 했으니까 내가 만들고 싶은 부분 집합을 X라고 한다면 이것은 9하고 10하고는 공통된 원소를 갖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9하고 10이 이렇게 있으면은 내가 만들고 싶은 바구니는 9하고 10하고 만나면 안 돼요. 즉 9와 10은 X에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11 역시 나의 빈 바구니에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그래서 경우의 수를 각각 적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가 만들고 싶은 이 부분 집합 개수는 각각의 경우의 수를 뭐 하는 것이다? 곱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2의 세제곱, 즉 8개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까지 해서 1, 2, 3, 4번 집합에 관한 가장 기초적인 문제 풀이를 마쳤고, 혹시 지금 이 페이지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면 164쪽 돌아가면 선생님이 필기를 잔뜩 해놓은 게 있을 겁니다. 그거로 좀 복습을 하시고, 이제 그 다음 5번 문제부터는 그 다음 영상에서 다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